세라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삼십 장을 성경 통독할 텐데요. 지난 시간에 이십구 장에 라반이 자기의 두 딸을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어, 레아와 먼저, 첫째인 레아와 먼저 결혼하고 둘째인 레, 라헬과 결혼을 했는데요. 레아는 아이를 낳았지만 라헬은 아이를 낳지 못했죠. 그래서 이번 장에도 그것과 이어서 어, 전쟁 같은 <laughs> 사랑과 전쟁 약간 요런 예, 어, 스토리가 전개가 되거든요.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그럼 이번 장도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제삼십 장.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 자식을 낳지 못하는 것을 보고 자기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죽으리라 하니 야곱의 분노가 라헬을 향해 타오름으로 그가 이르되 당신이 태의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금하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내가 그분을 대신하겠느냐 하매 그녀가 이르되 내 하녀 빌하를 보라. 그녀에게로 들어가라. 그녀가 내 무릎 위에 자식을 낳아주리니 그러면 나도 그녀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으리라 하고 자기 여종 빌하를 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녀에게로 들어가니라. 빌하가 수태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하시고 또 내 목소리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런 까닭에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하녀 빌하가 다시 수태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니 라헬이 이르되 내가 내 언니와 큰 싸움을 싸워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춘 것을 보고 자기 하녀 실바를 취하여 야곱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레아의 하녀 실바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군대가 오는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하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나는 행복한 자니 딸들이 나를 가리켜 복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밀을 수확할 때에 르우벤이 들에 갔다가 합 한 채를 찾아 자기 어머니 레아에게 가져오매 이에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언니의 아들의 합 한 채를 내게 달라 하매 레아가 그녀에게 이르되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의 합 한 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하니 라헬이 이르되 이런 까닭에 언니의 아들의 합 한 채 대신 오늘 밤에 그가 언니와 함께 누우리라 하니라. 저녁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맞이하며 이르되 당신은 반드시 내게로 들어와야 하리니 내가 내 아들의 합한 채로 당신을 확실히 세매었노라 하매 그 밤에 그가 그녀와 함께 누우니라. 하나님께서 레아에게 귀를 기울이셨으므로 그녀가 수태하여 야곱에게 다섯째 아들을 낳으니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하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께서 내가 받을 삯을 내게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수태하여 야곱에게 여섯째 아들을 낳으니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지참금을 주셨도다. 내가 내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거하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뒤에 그녀가 딸을 낳고 그녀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라헬을 기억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그녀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녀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께서 내 치욕을 없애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요셉이라 하며 이르되 주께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리라 하였더라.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가 내 본토 내 고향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을 섬기고 얻은 내 아내들과 내 아이들을 내게 주고 내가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을 섬긴 것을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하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주께서 너로 인하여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체험으로 알았나니 원하건대 내가 네 눈에 호의를 입었거든 머무르라 하고 또 이르되 내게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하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으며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과 함께 하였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었는데 이제는 그것이 불어나서 무리를 이루었나이다. 내가 온 이후로 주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이제 나는 언제 내 집을 위해, 위해서도 예비하리이까 하니라. 그가 이르되 내가 무엇을 네게 주랴 하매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나를 위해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과 양과 염소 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온 양과 염소 떼를 두루 지나가며 거기서 점 있고 얼룩진 모든 가축과 양들 가운데서 모든 갈색 가축과 염소들 가운데서 얼룩진 것과 점 있는 것을 옮기리니 그런 것들이 나의 품삯이 되리이다. 이후에 외삼촌의 얼굴 앞에서 내 품삯에 관하여 말하게 될 때에 나의 의가 나를 위해 답변하리이다. 혹시 염소들 가운데서 점이 없는 것이나 얼룩지지 않는 것이나 양들 가운데서 갈색이 아닌 것이 있거든 다 내가 도둑질한 것으로 여기소서 하니 라반이 이르되 보라 네 말대로 되기를 내가 원하노라 하고 그날에 그가 줄무늬 있고 얼룩진 숫 염소를 옮기며 점이 있고 얼룩진 모든 암염소와 조금이라도 흰 것이 있는 모든 것을 옮기고 양들 가운데서 갈색인 것을 다 옮겨 그것들을 자기 아들들의 손에 넘겨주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 길이 되게 벌려놓으매 야곱이 라반의 남은 양과 염소 떼를 치니라. 야곱이 녹색 포플러 나무와 개암나무와 밤나무 가지들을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그 속에 흰 줄무늬를 내고 가지들 속에 있던 하얀 것이 드러나게 한 뒤에 양떼가 마시러 올 때에 자기가 껍질을 벗긴 가지들을 양떼 앞에 물구유 홈통 속에 세워 놓았으니 이것은 그것들이 마시러 올 때에 수태하게 하려 함이더라.
양떼가 그 가지들 앞에서 수태함으로 줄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얼룩진 가축을 낳음에 야곱이 어린 양들을 분리하고 그 양떼의 얼굴을 라반의 양떼 중에서 줄무늬 있는 것과 갈색인 모든 것을 향하게 하며 또 자기 양떼를 따로 두어 그것들이 라반의 가축에 들게 하지 아니하였더라. 강한 가축이 수태할 때마다 야곱이 가축의 눈앞에서 홈통 속에 그 가지들을 두어 그것들이 그 가지들 사이에서 수태하게 하였으나 가축이 연약하면 그것들을 그 속에 두지 아니하였으니 이러므로 약한 것들은 라반의 것이 되고 강한 것들은 야곱의 것이 되니라. 이 사람이 심히 번창하여 가축과 여종과 남종과 낙타와 나귀를 많이 소유하였더라. 아멘. 아, 오늘 얘기 굉장히 <laughs> 아, 제가 중간에 읽다가 조금 <laughs> 너무 웃으면 안 되는데 자꾸 웃음이 나와가지고 중간에 잠깐 스톱을 했었는데요. 자꾸 생각하니까 그 예전 그 저희 나라 <laughs> 그런 그 어쩌면 이렇게 비슷한 점이 많이 있을까요? 야곱의 두 아내, 그리고 그 두 아내는 자매잖아요. 근데 자매들끼리 그 아이를 낳는 거, 그리고 사랑을 받는 거, 그런 것들로 굉장히 가차, 어, 막 그 전쟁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어, 또 그 아이를 둘 다 좀 낳고 그 사이에 드디어 요셉이 또 태어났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예전에 그랬잖아요. 조선시대입니까? <laughs> 그때, 그때 그랬잖아요. 어, 지금은 많이, 지금도 있, 있나? 근데 지금은 많이 없어졌는데, 막 아들을 낳는 거, 그리고 자식을 많이 낳는 거, 어, 그리고 그, 그 왕의 사랑을 받으려고 <laughs> 그 여자들의 전쟁, 막 이런 것들이 자꾸 생각이 나면서 자꾸 그 장희빈 그런 게 생각이 자꾸 나니, 나는 거예요. 성경을 읽는데 어쩌면 이렇게 비슷하지? <laughs> 이런 생각이 그, 어, 사람에 대한 질투, 사랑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예나 지금이나 현재, 현재도 앞으로 미래에도 <laughs> 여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정말 어, 재밌는 성경 이야기를 또 읽었고요. 어, 그럼으로써 야곱은 또 예, 많은 자손을 또 얻었습니다.
다음 어, 삼십일 장은 또 야곱의 이야기가 전개되는데 다음 삼십일 장도 아주 재밌습니다. 네, 여러분 어, 좋은 편안한 어, 주간 되시고요. 그리고 어, 감기 조심하고요. 여전히 어, 장마는 계속되지만 여전히 저는 긴팔을 항상 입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네, 그러면 다음 삼십일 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laughs> 맞이하며 나 미치겠다. 저는 완전 이건 완전 이게 자매끼리 뭐 하는 거야? 음. 아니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잠깐만. 어, 주여. 음. 다시. <laughs> 나 진짜 와 대단하다 진짜 와. 남자는 위대하다. 그러나 그 남자를 낳은 여자는 더 위대하다. 그런 말이었나요? 나는 아들도 없고 딸만 하나 있는데. <laughs> 난 옛날 같았으면은 난 쫓겨났어. 아들도 못 낳고 나는 쫓겨났다고.